안녕하세요, 산이채널입니다. 오늘은 온라인에서 노즈워크 제품을 구매해 보았어요. 노즈워크는 자존감을 높여주고 스트레스 해소, 지능 발달에 좋다고 합니다. 산이가 노즈워크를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떤 제품이 좋을지 알아보던 중 마음에 드는 제품 여러 가지들과 간식들을 구매해 봤는데요. 어, 설명드리기에 앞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들은 다 광고, 협찬 일절 없이 내돈내산이라는 점 알려드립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어, 리스펫 강아지 노즈워크 호박 휴지 장난감 이 종 세트고요. 가격은 만 오백 원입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. 악마와 윙크, 이렇게 표정이 두 개 다 달라요. 근데 만 오백 원 치고는 그렇게 퀄리티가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. 이렇게 펼쳐보시면 여기 안에 간식을 숨길 수 있는 데가 있고요. 이렇게 여러 군데에 숨길 수가 있지만, 어, 아무래도 만 오백 원이라는 가격대에 비해서는 조금 그렇습니다. <laughs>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노, 아, 강아지 노즈워크 먹이퍼즐 원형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면서 간식을 안에 숨길 수가 있고요. 강아지가 이렇게 코, 코와 손을 이용해서 안에 있는 간식을 이렇게 밀어서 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네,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벨버드 댕댕이 미니매트 그레이 색깔이고요. 가격은 구천구백 원으로 저는 되게 뭐가 많아서 되게 비쌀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페트너스 별별 노즈워크 돌돌 강아지 고양이 분리불안 장난감 혼합 색상 한 개입니다. 이 제품은 만 사천이십 원으로 이렇게 상자를 열면 양쪽에 별, 별 모양으로 두 개, 두 개가 있고 다리 고정시킬 수 있는 다리, 그리고 밑에 발판 같은 게 있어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훈련용 간식인데요. 그 중에서 먼저 건강이야기 혼합 터키. 이건 원래 기존에 먹던 바우와우와 비슷한 제품이어서 구매를 해봤어요. 그리고 이건 비-, 훈련용 비스켓 딸기입니다. 저희 산이가 과자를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잘 먹을런지 모르겠어요. 아, 그리고 이건 호시탐탐 모이스트 오이버거입니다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껌 종류들인데요.
아, 이거 아미오 건강한 덴탈껌인데요. 이거 산이가 진짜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한 세 번 정도 구입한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건 한우껌 연어 앤 황태입니다. 산이가 껌을 요즘 잘 먹어서 저것도 구입해봤어요. 이거는 펜슬랭 뜰룽이네 쫄깃 스틱 연어입니다.